자, 시뮬레이션 작성. 정적 해석. 그럼 지가 이제 저 노드라 해가지고 이래 쭉 이 힘이 전달되는 이런 부분을 만들어줘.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고정, 고정되는 부분을 체크를 해줘야 돼. 고정. 그래서 고정을 클릭하고 이런 점들 바닥 네 개 하나만 해줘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고정된다 소리인 거야. 자, 그 다음에 힘. 요런 걸 클릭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. 클릭. 그래서 정확하게 간격 띄우기를 나중에 하기 위해서는 일단 뭐 한 오백 정도로 중간 정도. 그럼 정확하게 중간에 이래 내려온다는 소리. 이 또 여기도 마찬가지. 간격 띄우기는 오백. 그 다음에 여기도 또 하나 한번 해봐야지. 자, 여기도 내려온다. 백 엔이라는 게 있어. 백 뉴턴이라는 소리입니다. 백 뉴턴. 요게 저 키로로 환산하면 약 한 구 점 칠팔? 한 십은 안 될 거야, 이게. 한 그 정도 이제 값이 내려온다 소리야. 여기도 하나 더. 요거는 아까 우리가 이 전체 길이가 얼마였노? 천오백 했나? 그러면 칠백오십 정도? 이천이었나 이게?
이천, 이천, 천이백.
뭐 대강 이래 놔놓고 요렇게 이제 하중이 걸리는데 지금 하나, 둘, 셋, 넷. 요거는 중간에 힘이 내려온다고 이제 표기되어 있는 거죠. 맨 처음에 지가 하나 내준 거는. 그럼 여기서 이제 시뮬레이터를 한번 눌립니다. 요거 하기 전에 항상 저장 한번 해놓고 해야 돼. 요때 저 컴퓨터가 들어오면 뻑이 잘 나니까.
자, 이제 최대, 최대값이 이제 빠지기 직전까지 가면 요렇게 빨간색으로 이래 나온다 소리야. 힘이 아주 강력하게 내려봤을 때. 그래서 이게 이쪽에 힘이 하나 들어가 놓으니까 정확하게 중간이 아니고 살짝 이게 힘을 줄 때 조금 엇갈리게 줘야 돼. 그래 한쪽으로 쏠리면서 힘이 받고 이래 휘어진다 소리야. 그래서 요런 이제 해석값을 조금 만들 수 있고, 그 다음에
그러면.
보고서 생성이라고 했어요. 보고서. 중요한 거는 위에 높은 사람들은 우리가 뭐 어째 열심히 했던 값에 그거는 필요 없고요. 보고서를 보자고 그래요. 보고서 생성을 클릭해줘. 그럼 이제 요 보고서가 되는데 일단 확인을 눌리놓으면 지가 알아서 이래 쭉 하면서 계산한 보고서가 쭉 만들어져. 에이치티엠엘로. 자, 이래 구조해서 이제 보고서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다 소리야. 뭐 질량은 어떻고 면적이 어떻고 무게중심이 어떻고 뭐 정적 해석이고 부품 이름은 요렇게 들어가가 있고 횡단면 특성, 비틀림 단면 특성 이런 게 쭉 나와. 이런 식으로 쭉 나온다 소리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얼마만큼 값이 많을 때 작을 때 조금씩 조금씩 변경이 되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이제 보고서 생성을 해줍니다. 이 보고서가 저 위에서 보고하기 참 좋다 소리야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눈으로 보려면 요 결과 애니메이터라고 했어. 결과 애니메이터. 한번 천천히 이래 가지고 지금 어떻게 찌그러지고 어떻게 복귀되는지 이런 식으로 나올 나. 그래서 요걸 눌려 가지고 뭐 녹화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고. 자, 프레임 분석 마침. 요게 이제 프레임 분석 마침. 자, 일단 요까지는 프레임 분석이니까.